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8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광복절이네요. 또 우리나라에 또 광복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 한국을 또 우리 민족을 또 축복하시는 주님, 우리 함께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한반도의 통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288장이고요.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도 주님이 우리 구주 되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찬송과 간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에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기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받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바울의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사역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자기의 민족을 사랑했습니다. 로마서에도 보듯이 정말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자기의 동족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그들이 복음을 얻는다면 주님, 나까지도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게 되죠. 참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 특별히 나라와 민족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성경적이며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고향, 우리의 민족, 또한 우리가 태어나고 우리가 자란 곳, 또한 우리 자녀들의 고향이 될 우리 조국을 위해서, 한국을 위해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한반도의 통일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이제 층대 위에서 자신의 그러한 삶을 고백하며 오늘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죠. 결박당한 바울이 천부장의 허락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층대 위에 서게 됩니다. 그때 어떤 말을 할까요? 아마 억울하기도 하고 참 자기에게 그러한 이 섭섭한 마음들 왜 없겠습니까? 그때 나는 억울해요. 나는 이렇게 죄를 안 졌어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죄인이라고 묶인 곳이었지만 그는 복음을 선포하는 자리로 생명을 전하며 예수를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한 바로 오늘 연설은 간증이죠. 그의 삶의 고백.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할 말은요, 예수 만난 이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힘과 용기가 되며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오늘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어떤 그런 간증, 오늘 어떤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1절에 부형들아 라고 시작합니다. 이 부형들아라는 것은 같은 동족이란 뜻이죠. 이 친근함과 또한 존경의 시작으로 바울은 오늘 간증을 시작합니다. 나를 묶은 사람들아, 나를 핍박한 사람들아, 나를 소동으로 여기까지 온 사람들아 라고 증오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평안한 마음으로 평강을 전하는 사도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조용히 바울의 음성을 듣게 되죠. 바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는 바로 내가 낮아져 서로를 높일 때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억울함, 내 서운함도 있겠지만 예수만을 높이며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바로 오늘 간증을 통해 바로 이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이 복음으로 듣고 하나됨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의 소개를 합니다. 자기가 어떤 출신이었고 출생으로 성장 배경이 무엇인지를 밝히게 됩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로 하여금 아, 당신이 그래요 라는 공감을 이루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증을 하고 전도를 할 때에도요, 지혜롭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의 삶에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것을 통하여 시작하는 것이죠. 물론 그게 다가 아니지만 그것을 통해서 어떤 취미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좋아하는 것도 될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복음이 점점 열어지는 그러한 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소개한 이후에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됩니까? 믿기 전에 예수님을 핍박했던 모습, 박해했던 모습, 예수 믿는 자들을 공모하고 괴롭혔던 모습을 고백하게 되죠. 여러분, 얼마나 그 모습이 자기에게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 모습이겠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그것까지도 자기의 실수와 허점까지도 약점까지도 복음을 위해 사용될 수 있다라고 담대하게 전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예수를 만나는 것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서 그 예수를 통해서 어떤 변화가 있게 되었는가? 바로 내 눈이 열렸다. 영적인 그러한 눈이 열린, 육적인 회복만이 아니라 영적인 회복으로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 간증을 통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나를 만나셨다라는 것을 오늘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심을 하게 되죠. 그는 돌아서게 됩니다. 모든 죄를 주 앞에 회개하고 돌아서서 주님이 주신 사명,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증인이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너는 증인이 되리라. 그 사명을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의 빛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바로 예수의 증인, 그 예수의 빛을 전하는 것이죠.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예수 만난 그런 증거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예수의 빛을 전하는 사람, 예수의 맛을 전하는 소금과 같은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혹이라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셨거나 예수를 영접하기를 주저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만난 예수님을 자신 있게 소개합니다. 그분은 구원자이시고 그분은 모든 삶의 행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축복의 주님이십니다. 어려울 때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세주인 것입니다. 그분을 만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신앙에 있어서 식어지고 또한 어떤 시험을 통해서 멀어진 분들이 계십니까? 주님 앞에 다시 나아오십시오. 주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주님이 힘과 오늘 용기를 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간증은 예수 만난 전, 예수 만난 사건, 그리고 예수 만난 후를 통해서 그의 인생이 변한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간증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간증한다 그러면 그냥 어떠한 현상이나 나에게 일어난 일, 감동만을 전할 때가 있는데 그것은 다 예수를 만나는 도구이지요. 그 도구를 통해서 그림을 그리고 연주를 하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예수를 만난 기록, 이야기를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간증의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그 간증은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난 간증을 통해 예수 만난 전의 이야기, 그리고 예수 만난 이후의 변화의 삶, 지금도 여전히 변화되고 있는 성화의 과정을 우리는 함께 나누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구원을 감사합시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감사하며 신앙은 변화입니다. 날마다 나는 죽노라 라고 했던 바울의 고백처럼 오늘도 우리는 이 아침에 변화돼야 됩니다. 어제의 잘못됐던 일, 어제의 우리의 삶 속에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이웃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일들을 오늘 회개하고 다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주 앞에 회개할 때 용납해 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그 우리를 안아주신 주님의 사랑과 용납이 우리 또한 서로를 안아주고 용납하고 용서해주는 사랑이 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삶에 예수 만난 간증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 되게 하신 주님, 하나로 우리를 묶어주신 주님, 우리를 용납하여 하나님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살아가게 하신 예수님, 오늘도 그 예수님을 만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특별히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며 특별히 우리 북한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그 땅에 회개가 임하고 변화가 임하여 주님 평화의 통일, 한반도의 믿음과 신앙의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평양 대부흥이 다시 한번 일어나는 놀라운 영적인 사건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수일 내에 주님 부흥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의 부흥, 그리고 우리 교회의 또 이 땅의 부흥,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또 우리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며 부흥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것임을 깨닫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완악한 우리를 돌이키셔서 구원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명히 알게 하셔서 더욱 하나님만 의지하고 간증하며 선포하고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서로 예수 만난 이야기를 나누고 예수님 안에 감사하고 서로 변화되는 삶인 것입니다. 향기로운 삶의 간증이 많은 영혼을 변화시키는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성장하고 성숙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민족, 우리 한국 한반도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영적인 부흥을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